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법 여다나 120선 박용덕입니다. 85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상 임차인은 보증금 중 일정 금액을 다른 담보물권자보다 우선하여 변제받을 권리와 관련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1번에 보니까 서울특별시에서 보증금 1억 원인 경우 5천만 원까지 최우선 면제받을 수 있다. 예, 다른 담보물권자보다 우선 면제하면 그게 최우선 면제죠. 최우선 면제라는 말을 하지 않고 소액임차인 우선 면제, 다른 담보물권자보다 우선 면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 1억 5천만 원 이하인 경우 5천만 원까지입니다. 1억 5천도 5천, 1억도 5천만 원, 5천만 원인 경우에도 5천만 원까지 최우선 면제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2번 세종특별자치시 세용화 김포시가 2021년 5월 11일부로 신설됐습니다. 보증금 1억 3천만 원인 경우 4,300만 원까지 최우선 면제 받을 수 있다. 네, 그렇습니다. 과밀억제권역 세용화 김포는 1억 3천만 원 이하인 경우 4,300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과밀억제권역 똑같죠? 1억 3천만 원에 4,300만 원까지고요. 서울은 제외하고요. 서울은 1억 5천에 5천만 원까지죠. 그 다음에 안산시, 광주, 파주, 이천. 예, 이천하고 평택이 5월 11일부로 신설됐습니다. 이천 평택이. 이천 평택의 경우에는 7천만 원 이하인 경우 2,300만 원까지 최우선 면제 받을 수 있습니다. 2,400이라고 해서 X네요. 2,300입니다. 2,400이 아니고 2,300이 되겠습니다. 2,400이라고 해서 X가 되겠습니다. 예, 7천만 원 나누기 3을 해가지고 뒤에 끝다리를 잘라버리고 절하, 절상을 한 게 아니고 절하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그래서 2,300만 원까지 최우선 면제 받을 수 있도록 2021년 5월 11일부로 개정됐다. 인천광역시 옹진군은 기타 지역에 해당되니까 2천만 원에, 6천만 원 이하인 경우 2천만 원까지 최우선 면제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암기 프린터 29번에 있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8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택임대차 신고, 이거는 6월 1일부터 신설된 내용입니다. 2021년 틀린 내용입니다. 1번 임대차 계약 당사자는 보증금 6천만 원 초과하거나 월차임 30만 원 초과하는 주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경우 그 보증금 또는 차임 등을 계약 체결일로부터 30일 이내에 주택 소재지 관할 신고관청에 공동으로 신고를 해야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6천만 원 초과 또는 월차임 30만 원 초과입니다. 계약 체결일로부터 30일 이내입니다. 신고관청에 공동으로 신고해야 된다. 안 하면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정 신청을 하려는 임대차 계약 당사자는 임대차 신고 필증에 정정사항을 표시하여 해당 정정 부분에 공동으로 서명 및 날인이 X네 및이 아니고 또는입니다. 또는 날인한 후 임대차 계약서 또는 주택임대차 변경계약서를 첨부해서 신고관청에 제출을 해야 됩니다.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및이 아니고 또는입니다. 또는 계약서와 확인설명서만 및이고 그 외의 모든 서류는 공인중개사법이나 부동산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서는 또는입니다. 서식상 계약서 확인설명서만 서명 및 날인입니다. 3번 임대차 계약 당사자 중 일방이 임대차 계약 신고를 거부하는 경우에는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단독으로 신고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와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4번에 임차인이 전입신고를 하는 경우에 임대차 신고를 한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신고관청은 임대차 계약 신고에 따른 사무에 대한 해당 권한의 일부를 그 지자체 조례로 정하는 바에 따라 읍면 동장 또는 출장소장에게 위임할 수 있습니다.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87번 문제입니다. 매수신청대리 공인중개사법상 자격증 사본을 첨부해야 되는 경우는 했는데 우리 암기 프린트는 51번에 1번부터 3번까지 있죠. 등록신청, 분사무소 설치, 소속공개사, 고용신고는 자격증 사본 제출하지 않습니다. 근데 4번 거래정보사업자 지정신청하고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신청은 자격증 사본을 제출해야 됩니다. 암기 프린트 51번에 1번부터 5번까지 있는데요.
그럼 논리적으로 보면 1번부터 3번은 제출 안 하는데 4번, 5번은 왜 제출해야 됩니까? 국토부에 이렇게 질의를 하니까 국토부 담당 공무원이 이거는 왜 빠졌지? 저보고 오히려 질문하더라고요. 그래서 입법의 불비인 것 같습니다. 법을 개정할 때 모르고 빠진 것 같은데 어쨌든 법조문사항은 등록신청, 분사무소 설치신고, 소속공개사 고용신고할 때는 자격증 사본을 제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많은 도움 되셨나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